파란리본TV입니다. 제네시스해피니스 창세기 행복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원래 행복하게 창조되었다는 전제를 깔았죠. 오늘은 94번째고요. 구별의 행복 6번째입니다. 우울증 치료제로 확실한 정체성. 확실한 정체성은 우울증 치료에 탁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목에서 우울증 치료에 확실한 정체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전제를 깔았는데, 이 말은 우울증은 정체성의 상실로 인해서 생겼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로 올수록 우울증이 급증하고 있는 기현상인데, 정신적 등대, 정신적 나침반을 상실한 결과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대가족이 있었고 마을이 있었고 공동의식이 있었고, 그래서 어떤 개인의 정체성도 있지만 가족의 정체성, 집단의 정체성, 마을의 정체성까지 공동의식까지 있었죠. 그런데 현재로 오면서 핵가족이 되고 아파트 문화가 되고 개인 중심으로 바뀌면서 어떤 공동의식, 마을의식, 집안, 문중 이렇게 되는 어떤 그 공동단위, 큰 단위의 정체성이 사라져버렸고 오로지 개인의 정체성만 추구하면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좋게 말하면 개인의 권리 보장과 개인의 어떤 그 독특한 삶을, 각자의 삶을 인정하고 보장해 준다는 특징이 있지만, 동시에 어떤 추구해왔던 정신적 기둥들이 꽤 많이 사라졌다고 얘기할 수가 있죠. 자, 그런 면에서 이 더불어 사는 거, 공동체, 여러 사람과 어울려 사는 그런 것들, 또 집단 공동체 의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주 정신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그런 면에서 이 신앙인의 삶은 일반인보다 훨씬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어떤 정체성, 신앙 정체성을 통해서 개인의 확실한 정체성도 갖게 되지만 공동체라는 congregation, 회중이 되기 때문에 공동체의 정체성까지 확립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 신앙이 깊다라는 말과 확실한 정체성을 가졌다, 정체성이 확립되었다라는 말은 동일한 의미로 처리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에도 확실한 정체성으로 출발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 치유사역과 구원사역을 위해서 공식적으로 이제 드러내고 활동을 하게 되는 그게 공생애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 공생애의 첫 시발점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 거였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성령이 임했는데요. 하늘에서 동시에 음성이 들려왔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 그러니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다. 즉 확실한 정체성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례를 받는 예수님 당사자에게도 내가 이런 존재구나 확실한 정체성을 부여받는 것과 동시에 그 음성을 본인만 들은 게 아니라 주변 여러 사람들이 같이 들었다는 이야기죠. 아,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다. 이런 어떤 인정이 되는, 즉 공동 정체성까지 동시에 얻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묘하게도 첫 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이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는데 이 마귀가 사용하는 그 무기 중에 첫 하나가 정체성을 흔드는 것이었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었든, 이 세 가지 시험에서 다 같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죠. If you are son of God. 그래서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 당위성, 어떤 머스트 법칙을 적용을 하면서 이런 거다라고 얘기를 해오죠. 그래서 사람이 시험에 들었다는 말은 자기 정체성이 흔들렸다, 뿌리채 흔들렸다, 자신의 존재 가치가 사라졌다, 흔들렸다, 퇴색되었다, 이런 의미하고 동일하게 처리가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또 재미있는 것은요, 예수님이 자기 정체성을 확립하고 그 마귀의 시험을 대처하는 방식도 확실한 정체성의 근거에서 물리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첫 번째 시험, 이 돌을 가지고 밥을 만들어라, 빵을 만들어라, 떡을 만들어라 이렇게 했던 이 내용을 가지고 사람이 밥만으로 사는 것은 아니다. 밥보다 우선되는 가치가 있다. 다음 두 번째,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발을 탁 떠받쳐서 다치지 않게 할 거다. 죽지 않을 것이다. 뭐 우리가 스파이더맨 영화처럼 말이죠. 거미줄을 쫙 쳐가지고 아주 푹신하게 안전하게 보호될 것이다. 이때 예수님의 대답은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였다는 거죠. 세 번째, 네가 경배해라, 절만 해라. 이 천하 만국을 다 너한테 줄 것이다. 결국 너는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만 예배하라, 경배하라. 하나님이 경배의 대상이지 내가 경배의 대상이 아니다. 이래서 확실한 정체성으로 자신의 믿음을 지키고 자신의 모든 것을 지킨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떤 딜레마에 빠져 있는데 동화될 것이냐 변화시킬 것이냐, 주변에 동화돼서 그 무리 속에 편성될 것이냐, 아니면 나의 독특성을 지키고 자신의 정체성을 오히려 드러내는 존재가 될 것인가 라는 물음 앞에 늘 직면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주변에는 이 주변에 쉽게 동화되는 사람이 있고 도리어 주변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있는데 그 확실한 차이는 확실한 정체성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12해를 혈루증을 앓는 여인의 사건이 등장되죠. 자, 혈루증, 피가 계속 흐르는 병인데 부정한 병으로 간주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한 병이었고 재산을 탕진했고 아무 효험도 보지 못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라는 분이 지금 치유사역을 하고 있고 그분께로 가면 다 낫는다라는 소문을 듣고 어떤 믿음을 가지고 오게 되죠. 그런데 이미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 군중 속에 한가운데 있는 그분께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 이 여자는 군중을 헤집고 들어가야 되는데 문제는 부정한 사람이 만지는 모든 물건, 대상, 사람은 동시에 부정하게 된다는 율법상의 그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군중을 헤집고 들어가는 동안에 그 헤집은 사이에 접촉되었던 모든 군중은 오염된, 부정하게 된 그런 대상이 되었고요. 마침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는데 그렇게 되면 그 옷자락을 만짐을 당한 예수님조차도 부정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근데 그 상황일 때 예수님께서 그걸 아시고 누가 내 옷에 옷자락에 손을 댔느냐? 제자들이 황당한 얘기를 하죠. 아니, 예수님 지금 사람들 꽉 밀려가지고 마치 이 지하철 새벽 아침에 출근하는 지하철처럼 막 군중이 막 끼어서 운집도 못하는 꼼짝달싹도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누가 손을 댔냐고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반문을 하죠. 예수님은 그 상황을 아셨고 그래서 이 여인이 자기가 그랬다고 이실직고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결국 이 말은 곧 나는 죽었다는 뜻과 동일했죠. 이 구약에서는 이 투석 재판법, 현장 척결을 하는 그런 재판법이 있었는데 돌을 들어서 현장에서 죽일 수 있는 그런 세 가지 경우가 있었죠. 자, 첫째는 신성 모독이 있었고 하나님을 향해서 모독하거나 그런 행위를 할 때였고, 그 다음 두 번째 부모를 향해서 패륜을 저질렀을 때, 부모를 거역했을 때 이것도 해당이 되었고, 세 번째 현장에서 간음했을 때도 해당이 됐습니다. 그 다음 또 예외적으로 이 부정한 사람들이 자신이 부정하기 때문에 누구를 만지면 안 된다는 것도 율법이었지만 동시에 사람들 속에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기 앞을 지나가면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큰 소리로 외쳐서 나한테 근접하지 않도록 알아서 피해가도록 정보를 줘야 될 그런 의무가 있었죠. 그런데 이런 정보를 알리지 않으면 이 사람은 그 죄로 인해서 돌 맞아 죽어도 가하다 이거였는데, 이 여인이 그렇게 군중을 헤집고 들어와서 마침내 예수님까지 만졌다라는 말은 죽기를 작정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짐으로 인해서 자기가 돌 맞아 죽을 위험에서 벗어났을 뿐 아니라 그 12해를 고생했던 혈루증으로부터 완전히 치유를 받게 되었죠. 이 말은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 의해서 오염되거나 부정하게 되는 그런 분이 아니라 오히려 본인으로 인해서 그 여인이 치유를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믿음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은 세상을 살면서 늘 아까 두 가지 물음에서 후자를 선택을 한다는 거죠. 세상에 동화될 것이냐 아니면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냐. 그 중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쪽에 우뚝 서는 그런 존재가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물결에 휩쓸려 내려오는 죽은 물고기가 아니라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는 작은 피리미 하나라도 살아있는 물고기는 거슬러 올라가는 그런 존재가 된다. 이것은 확실한 정체성에 의해서 형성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체성의 확립은 행복도를 아주 높일 수 있는 탁월한 방식이죠. 그런 면에서 신앙은 확실한 정체성을 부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이라는 회중, congregation, 이게 속한 공동체의 소명을 같이 받기 때문에 신앙을 갖는 사람은 정체성이 일반인보다 월등하게 확실하고 높은 이상을 가질 수가 있고요. 확실한 정체성에 의해서 자신의 소명과 사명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이 비신앙인보다 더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되겠고, 정신적인 질환 부분에서도 이 신앙인들이 비신앙인보다 더 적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면서 질문 두 가지 드립니다. 왜 신앙과 자기 정체성은 동일한 것으로 간주될까? 두 번째, 나는 주변에 동화되고 있는가? 주변이 나로 인해서 치유되고 있는가?